돈 많이 버는 것이 꿈이야. 이 문장을 영어로 표현했을 때 I dream to make a lot of money. 어딘가 약간 어색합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간단한 단어이지만 그 활용법이 약간 헷갈리는 단어 dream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볼까 합니다. 이 수업을 마치고 위에 약간 어색한 문장을 다양한 방법으로 좀 더 자연스럽게 만들 수 있으기를 바라겠습니다. 딱 하나의 바른 영어 학습법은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각자에게 맞는 영어 학습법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영어 단어 품사, 영어 문법 아는 것이 중요하냐? 이것을 중요시 여기는 사람들에게는 암기하는 것이 좋으며 이것보다는 실전이 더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 쓰임에 집중하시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품사 문법을 아는 것이 아니라 그 쓰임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Dream이라는 단어는 명사 또는 동사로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이 품사를 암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명사로 사용됐을 때는 a dream, dreams, 단수, 복수 둘 다 가능하다는 것, 또는 동사로 사용됐을 때는 dream, dreamed, dreamt, 과거형이 두 가지가 있다는 것, dreamed, ed 붙이는 거와 불규칙 dreamt 둘 다 사용 가능합니다. 그럼 우리가 잠을 잘 때 꾸는 꿈이라는 명사가 어떻게 활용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 good dream, a bad dream, a strange dream, a great dream, a weird dream, an amazing dream. 물론 다른 단어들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활용된다는 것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한 발자국 더 나가서 꿈을 꾸다 할 때 쓰는 동사가 have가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I have a good dream. 나는 평상시에 좋은 꿈을 꾼다. 또는 복수를 써서 I have good dreams. I had a bad dream. 나쁜 꿈을 꿨다. I have had a strange dream. I was having a weird dream. 이처럼 have라는 동사를 시제에 맞게 활용할 수 있다는 것. 그러나 우리가 잘 때 꾸는 꿈을 꾸다 할 때 사용되는 동사는 have라는 것. 여기서 또한 한 발자국 더 나가서 무엇에 대해서 꿈을 꾸다 라고 할 때는 I had a dream, a good dream about 플러스 명사 또는 I was having a strange dream that 플러스 문장, that절이죠. 이렇게 have라는 동사가 꿈을 꾸다 라는 동사로서 활용된다는 것. 그리고 a good dream, a bad dream, a strange dream 이런 것이 많이 사용되며 거기에 대해서 뭐에 대해서 꿨다 그럴 때는 about 또는 that절이 사용되는 것. 이것이 거의 일반적입니다. 그럼 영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 전 여친 꿈을 꿨다. 나, I, 꿈을 꾸다, had a good dream or a bad dream. 누구에 관해서? About my ex. I had a good dream about my ex. I had a bad dream about my ex. 이처럼 세 뭉치로 문장이 이루어집니다. 어떤 시제를 바꾸더라도 이 뭉치는 거의 똑같이 세 개의 뭉치로서 말을 하게 됩니다. 다른 예문 하나 보겠습니다. 왜 날 깨웠어? 나 복권 당첨되는 좋은 꿈을 꾸고 있었어. 그러면 왜? Why? 너는 했니? Did you? 깨우다? Wake me up. Why did you wake me up? 나는 하고 있었다. I was. 뭐? Having a great dream. 뭐에 대해서? 내가 당, 복권에 당첨되다 문장이죠. 그러니 that I won the lottery. Why did you wake me up? I was having a great dream that I won the lottery. I was having a great dream that I won the lottery. 세 박자. 그럼 꿈이라는 단어가 우리가 잠을 잘 때 꾸는 꿈이 아닌 어떤 바람이라든지 희망을 나타낼 때는 구조가 약간 바뀝니다. 일반적으로 be 동사 플러스 a dream이 많이 사용됩니다. 예를 들어서 It is my dream to 뭐뭐뭐. It's my dream to speak English well. It's my dream to speak English well. It has been my dream to be a great chef. It has been my dream to be a great chef. It still is my dream to become a writer. It is my dream to have a house like that. 이처럼 꿈을 꾸다가 아닌 어떤 희망을 나타낼 때, 그럴 때는 It is my dream to 동사 이런 형태, 구조를 많이 사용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패런이라 그러는 것이죠.
같은 바램, 희망이어도 내가 가장 바라는 것, 내가 가장 희망하는 것 이럴 때는 my biggest dream 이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문장 구조 또한 약간 바뀝니다. My biggest dream is to 동사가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My biggest dream is to be financially independent. 나는 경제적으로 독립되는 것이 나의 가장 큰 희망이다. 여기서 financially independent, 어, 경제적에서 억압을, 억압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돈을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사는 게 꿈이다. My biggest dream is to be able to take care of my family financially and physically. 육체적으로 경제적으로 나의 가족을 돌볼 수 있는 능력을 갖는 것이 나에게 가장 큰 바람, 바람이다, 희망이다. My biggest dream is to look back and say I made it. 나에게 가장 큰 바람은 과거를 돌아봤을 때 I made it. 나 성공했어. 나 이루었어. 이런 말을 하는 것이다. 이처럼 같은 단어이지만 어떤 구조로 사용되는 어떤 패턴이 계속 있습니다. 이것이 문법이에요. This is the pattern. This is grammar. Dream이라는 단어가 바램, 희망을 의미할 때, 그러나 명사가 아닌 동사로서 사용됐을 때는 문장 구조 또한 바뀝니다. I dream of 명사, 동명사입니다. 예를 들어서 I dream of being rich. 부자가 되는 게 꿈이야. I dream of owning a car like this. 이런 차 소유하는 게 내 꿈인데. 여기서 I dream of owning, having a car like this. 이것은 자기가 정말 희망해서 말을 할 수도 있지만 남에게 칭찬할 때도 사용됩니다. 예를 들어서 집들이에 갔는데 어우, 이 집 너무 예뻐요. 이것을 I dream of having a house like this. 어, 이런 집 사는 게 저 꿈이에요. 이렇게 남에게 어떤 물건이 있을 때 그거 너무 좋다. 나 그거 갖는 게 꿈이야. 그 정도로 좋다라고 칭찬할 때도 사용될 수 있습니다. I have dreamed of being an actor since I was eight years old. 여덟 살 때부터 영, 그 actor가 되는 것이 꿈이었다. 계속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동사로 사용됐을 때 of를 사용된다는 것. 이것은 문법이라기보다는 계속 나오는 패턴이기 때문에 여러 문장 만들면서 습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거의 관용적으로 많이 쓰이는 표현입니다. I have a dream that 문장입니다. 마틴 루터 킹의 I have a dream 명연설 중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문구는 I have a dream that my four little children will one day live in a nation where they will be not judged by the color of their skin, but by the content of their character. 명문장이죠. I have a dream that 뭐뭐 하기를 바란다. 우리 한국말 중에 꿈에도 생각 못했다, 꿈도 안 꾸었다 이런 표현 있죠. 영어도 유사한 표현이 있습니다. I never dreamed that, I never dreamed of. I never dreamed that I would be a YouTuber. 유튜버가 될지 꿈에도 생각 못했습니다. I never dreamed that such a good thing could happen. 이렇게 좋은 일이 일어날 줄 꿈에도 생각 못했다. We never dreamed that we could be able to afford a house in New York City. 뉴욕에 집을 살지 누가 알았어? 꿈에도 생각 못했어. 이런 식으로 많이 표현하는 관용적인 표현입니다. 몇 가지 더 해보겠습니다. She never dreamed that she would win the lottery. He never dreamed that he could meet his future wife on a dating app. They never dreamed that their small business would become so successful. I never dreamed that I would be able to run a marathon. 이처럼 꿈에도 생각 못했던 것이 현실로 일어났을 때 쓰는 표현들입니다. 바람과 희망을 나타낼 때 dream을 동사로 사용할 때는 that절과 of가 사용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서도 그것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I never dreamed of becoming a famous person. 이렇게 유명한 사람이 될지 꿈에도 생각 못했다. I never dreamed of owning my own coffee shop. They never dreamed of having a large family, but they have ten children. 큰 가족, 대가족을 가질지 꿈에도 생각 못했는데 아이들이 열 명이나 있다. I never dreamed of finding true love. 진정한 사랑을 찾을지 꿈에도 생각 못했는데 찾았다. 이렇게 한 패턴이 있으면은 그것을 다른 패턴과 합쳐서도 만들 수 있는 실력, 그것이 문법을 바르게 아는 실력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음은 dream이라는 단어가 명사 앞에서 형용사적인 역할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말로는 꿈의 뭐뭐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That's my dream house. That's my dream house. 길거리 지나가다가 어떤 예쁜 집을 봤을 때 어, 저게 나의 꿈의 집이야. That's my dream house. This is my dream car. This is my dream car. That's my dream school. That's my dream school. 내가 꼭 가고 싶은 학교. That's my dream school. Just for fun, what would be your dream job? If you could change your, your job right now, what would be your dream job? Please let me know, just for fun. The output of the day. 돈 많이 버는 것이 꿈이야. I dream to make a lot of money. 어디가 어색한지 느낌이 오시죠? 이 표현을 조금 더 바르게, 자연스럽게, 다양한 방법으로 영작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좋은 문구들 몇 개 영작해 보겠습니다. 꿈을 크게 갖자. Let's dream big. Let's dream big. 자신의 꿈을 포기하지 않고 밀고 나갈 수만 있다면 모든 꿈은 이루어질 수 있다. In English, all our dreams can come true if we have the courage to pursue them. All our dreams can come true if we have the courage to pursue them. 꿈은 우리의 성격을 구분하는, 나타내는 기준이다. Dreams are the touchstones of our character. Dreams are the touchstones of our character. 이 문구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내 꿈을 이루는 것을 막는 유일한 것은 나 자신이다. The only thing that will stop you from fulfilling your dream is you. The only thing that will stop you from fulfilling your dream is you. 일 년 동안 거의 매일 저와 같이 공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십팔 일부터 일월 일일까지 휴강입니다. Happy New Year and we'll see you on January second. As always, every day, in every way, I'm getting better and better. 어제보다 나은 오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Thank you, and we'll see you soon with a big smile on your face.